안녕하세요. 이춘선입니다. 오늘은 시 182, 제목은 서랍을 치우다가 2, 또 서랍을 치우다가 이거는 조금, 조금 길어요. 읽을게요. 서랍을 치우다가 2, 서랍을 치우다가 구석에 박혀있는 작은 메모지에 이렇게 쓰여 있었다. 젊은 엄마와 여자아이 4세 정도가 전철에서 내 옆에 앉았다. 아이의 손에 크리미 위에 놓인 아이스크림이 들려 있었다. 아이가 그것을 혼자 먹으려고 하자 엄마가 말했다. 내가 먹여준다고 했지. 왜 그렇게 말을 안 듣니? 다음엔 안 데리고 나온다. 이 메모를 남길 때 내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고 속상했을지 알 것 같다. 아동학대는 범죄다. 공공장소에서 어린 한 사람이 느꼈을 수치심과 불안과 두려움이 나의 두려움과 나의 수치로 그대로 느껴졌고 이 글을 쓰는 지금도 느껴지면서 한 어린 사람의 삶에 존중과 자유가 있기를 간절히 빈다. 다시 한번 읽을게요. 서랍을 치우다가 2, 서랍을 치우다가 구석에 박혀있는 작은 메모지에 이렇게 쓰여 있었다. 젊은 엄마와 여자아이 4세 정도가 전철에서 내 옆에 앉았다. 아이의 손에 크림이 위에 놓여있는 아이스크림이 들려 있었다. 아이가 그것을 혼자 먹으려고 하자 엄마가 말했다. 내가 먹여준다고 했지. 왜 그렇게 말을 안 듣니? 다음엔 안 데리고 나온다. 이 메모를 남길 때 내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고 속상했을지 알 것 같다. 아동학대는 범죄이다. 공공장소에서 어린 한 사람이 느꼈을 수치심과 불안과 두려움이 나의 두려움과 나의 수치로 그대로 느껴졌고 이 글을 쓰는 지금도 느껴지면서 한 어린 사람의 삶에 존중과 자유가 있기를 간절히 빈다.
진짜 이런 장면들 자주 볼 수 있어요. 길거리 가다가도 그렇고.
내가 전철에서 내 옆에 앉아서 그렇게 하는 이제 엄마와 그 작은 아이, 엄마가 그렇게 아이한테 아이가 그 아이스크림 그 손에 얼마나 먹고 싶겠어. 그 또 혼자 먹으면 좀 어때? 먹을 수 있잖아. 전철도 혼자 엄마랑 같이 타고 했으면은. 근데 그걸 또, 내가 뭐 먹여준다고 했지? 왜 그렇게 말을 안 들어? 다음엔 안 데리고 나온다. 이건 상당히 공포를 조성하는 위협적인 말이잖아. 그 다음에 안 데리고 나오면 어떡하나 하는 막 얼마나
네.
무섭겠어, 사실 그 말 들으면. 그것도 그렇다고 해서 또 왜 그렇게 말을 안 듣니 또 하면 내가 이거 아이스크림만 지금 먹었을 뿐인데 말을 안 듣는다는 이 어떤 그런 전반적인 자기에 대한 엄마가 갖고 있는 인상은 아, 나는 말을 안 듣는 아이인가 하는 생각이 들도록 만드는 이런 좀 억울한 말이지.
음, 음,
내가 지금 말을 안 듣는 게 아니고 나는 단지 이거 아이스크림 요거 지금 요거 먹고 싶어서 그거 한 모금 이거 먹었을 텐데 한 입 빨았을 텐데 빠른 것 뿐인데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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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내가 먹여준다고 했지. 아, 나 이거 내가 먹을 수 있는데 이거 먹여준다는 게 그게 왜 그렇게 꼭 먹여줘야 되나? 지금? 그 자기가 모든 통제권을 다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. 엄마가 지금.
네,
내가 너 먹여줘야 되고 내가 하라는 대로 안 하면 넌 내 말 안 듣는 아이고 너 그러면 내가 다음에 안 데리고 나온다?
음, 음,
이게 전부 내 손 안에 다.
네,
한 사람의 모든 생각과 행동과 이 마음까지도 그 기분까지도 지금 내가 다 만든 아이를 완전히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 막 자기 자신을 굉장히 무능력한 아이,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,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?
나 혼자 스스로 뭐 할 수 없게 돼버린 손과 발이 다 잘려져 있는 상태.
음, 음,
근데 거기에 지금 사람들이 앞뒤로 옆으로 그냥 다 있어.
음,
공공장소에서 지금 이렇게 다 들리도록 이렇게 말을 해서 아이가 지금 얼마나 부끄럽고 아, 되게 좀 창피하고 정말 수치심을 느끼게 만드는 이 일이 지금 과연 어떤 일인가를 엄마는 모르고 지금 하고 있는 건데.
음, 네, 음, 네,
아, 근데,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, 엄마들이.
네,
제발 좀 알았으면 좋겠어. 공공장소에서 큰 소리로 아이를 혼내는 건 학대거든. 근데 3세, 만 3세 미만의 아이들에게 범해지는 어떤 그런 학대는 다 범죄야.
음,
아동학대라고 그게.
네,
근데 이게 무슨 아동학대냐, 내가 뭘 학대하고 있냐, 나는 지금 교육하고 있을 뿐이다. 이렇게 또 말을 할 수가 있어.
네,
자기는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겠지. 이건 엄마가 당연히 해야 되는, 어? 근데 그거는 뭐라고 해야 되나? 그건 자기의 욕망, 자기의 욕심, 자기 기대? 그러니까 자기 쪽에서, 자기 수준의 아이를 다 맞추려고 하는 어떤 그런 것 외에는 다른 게 하나도 없지.
네. 엄마들이나 아빠들이 그 자녀를 선물로 생각하는 거에 저는 반대하거든요.
음,
나에게 주신, 뭐, 하나님 주신 선물이다 이렇게 하면 그건 소유관계가 되니까 손님으로 여겨라.
그렇지.
제가 이런 설교도 한 적이 있는데,
음,
그러니까 그 문화가 또 이렇게 자기 거라고 하는, 내 소유라고 하는 게 더 있으니까 저 집에 이렇게 되니까 또 바깥에서도 또 그런 문화가 안 되니까 그렇게 어머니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라고 그렇게 끼어들 수가 없구나.
음, 음, 음,
이게 막 애를 때리거나 그럴 때 때리시면 안 되죠 라고는 제가 얘기해 본 적이 있지만 거리에서 이렇게 애 말 안 듣는다고.
음, 음,
그러니까 이렇게 바깥에서 이렇게 개입해가지고 그거를 깨닫게 하는 거는 또 이 문화가 또 그게 아닌 것 같아서 그렇게 아이들은 이제 좌절감이나 무력감을 느끼고 수치감을 느끼면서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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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 점점 이제 어쨌든 부모한테 복종하게 되는 그런 문화가 오히려 뭐 지금 시대에 아이를 되게 귀하게 여긴다고 하고 막 자기 아이들한테 엄청난 그 재원과 이런 것도 쏟아붓지만 아주 기본적인 그 존재 자체에 대한 존중은 거의 없는 것 같은 자기의 그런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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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거, 음, 음,
자기의 성공이나 뭐 인생의 어떤 지표로서 자식을 보는 게 그게 아주 문제.
음, 음, 음. 그러니까,
그걸 알면 진짜 두려운 이게 진짜 이게 아주 심각한 상황인데 그런 생각을 안 하면 그냥 아이고 엄마 힘들겠네 혹은 <laughs> 그 어떤 사람들 그럴 거 아니에요.
음, 그런, 그렇지. 음, <laughs> 음.
아이고 애가 말을 안 들어서 엄마 힘들겠네 혹은 예.
그러니까 거기다가 그런 것도 잘 끼어들어요.
어,
그렇게 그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아이를 혼내는 일에는 같이 동조를 잘해.
음, 음,
근데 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.
음.
어, 그 공공장소 이렇게 공공장소에서 아이를 혼내는 거는 하시면 안 되는 일이다.
아이의 편에서 얘기하는 거는 안 하죠, 잘. 음, 음,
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을 별로 정말 별로 없을 것 같아.
음,
그게 이제 어, 일단 모르고 사람들이 이게 하면 안 되는 일이라는 것을 모르고 그냥 해도 되는 줄 알고 지금 있는 거 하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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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다음에 또 이제 예, 이런 그 가정 내에서 일어나는 이런 폭력이라든가 아동학대에는 외부에서도 이렇게 그 간섭을 잘 못하도록 막아놓고 있는 이 사회 제도.
음,
그러니까 우리 집 일인데 왜 당신이 참견하냐 지금 이렇게 하지만 참견을 해야 될 일은 참견이 아니라 이거는 정정당당하게 그 시민적인 고발이 있어야 되는 부분은 시민적인 고발을 해야 된다는 이 의식, 이 정보 아니면 이 인식이 지금 제대로 안 돼 있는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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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그 남의 집 일인데 뭐 내가 뭐 할 수 없지.
음,
그게 아니고 아동학대, 동물학대가 일어나는 곳, 가정폭력이 있는 곳은 신고를, 그러니까 뭐 교사나 의사나 의사들은 의무로 해야 되는 게 돼 있어.
음, 음, 네, 맞아요.
의무적으로 해야 됐지만 이제 일반 뭐 이웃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냥 잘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요즘같이 이렇게 이제 좀 아동학대가 좀 이렇게 그 방송을 많이 타고 난 이후에는 그래도 좀 이렇게 울음소리 하나라도 좀 귀담아 듣고 좀 혹시 학대가 일어나고 있는 중 아닌가 하고 이제 이렇게 고발을 해주고, 고발을 해야 되는 거는 그거는 의무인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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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의무. 왜냐하면은 학대를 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스스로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힘이 없거나 매우 취약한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밖에서 개입이 꼭 돼야 되는 상황인데, 근데 이제 이렇게 말로 지금 이 언어폭력, 이 정서적인 그런 어떤 억압, 이제 이런 이게 얼마나 큰 잘못인지, 이게 얼마나 큰 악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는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.
음, 음, 네, 네,
부모들이, 어른들이, 교사들이 다 좀 이렇게 아이들한테, 아이들을 정말 나하고 똑같은 사람으로 여기냐?
네, 음,
그냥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그냥 소유물이라든가 아니면 나는 더 많이 하는 사람, 나는 뭐 부모, 나는 할 수 있는 사람, 너는 할 수 없는 사람, 이런 어떤 차별적인 의식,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아직 뭐 무지하다, 교육을 받아야 되는 대상으로만 생각을 하면 내가 꼭 뭔가를 해야 되는 사람으로 나를 스스로 이해하고 있을 때 뭐 걸르지 않은 이런 언제 이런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이 이제 아주 그냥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면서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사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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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거 이전에 이제 결국 3년밖에 안 살았지만 이제 4년 살았지만 이 사람은 3년의 삶, 4년의 삶이 그 사람 전체의 삶이고 한 생명을 가진 사람으로 인간으로 여기에 온 이상은 누구도 나한테 나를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고 부모라도 나를 함부로 대할 수는 없는데 이제 그걸 부모가 모를 때 이제 하는 건데 부모도 할 수 없다.
네, 어, 음, 음,
이걸 좀 알아야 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남의 자유를 억압하는 일을 내가 버젓이 할 수 없고 내가 다른 사람의 그런 무시하거나 차별하는 일을 그렇게 할 수 있는 권리가 나한테는 없다.
음, 네, 어, 음, 음,
사람은 누구나 다 동등하고 똑같은 그런 그 자유를 갖고 태어났고 이제 그리고 존중을 서로 존중을 해야 되는 거지.
네, 네,
이런 걸 기본적으로 좀 갖고 있으면
네,
이제 아이들이 꼭 무지의 대상, 아이들이 꼭 뭐 배움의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 대상, 뭐 아이들이 하는 말이나 행동은 내가 봤을 때 나하고 다르다는 그 행동이 잘못된 건 결코 아닌데 이제 쉽게 그것을 잘못됐다고 내가 낙인 찍으면서 잘못됐다고 생각하면 이제 그게 연결되는 게 벌을 받아야 된다.
음, 음, 고쳐야 되고, 음,
내가 고쳐줘야 된다. 이런 강박에 또 내가 또 그러니까 강박적인 사고를 내가 할 수도 있고, 그 벌을 주는 게 또 당연하다.
음, 네,
또 이런 사고를 할 수 있는데 그거 자체가 지금 벌을 받아야 될 사안도 아니고, 그 남의 자유를 억압하는 일이 버젓이 벌어진다는 것 자체가 지금 그게 잘못된 일이다.
네, 음, 음,
이제 이런 생각을 좀
음,
널리 좀 많은 사람들이 하면, 그러니까 아이들이 마음의 상처, 그 다음에 아이들이 그렇게 수치감 속에서 안 자라고, 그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 본연의 인간됨의 어떤 그런 행복감, 이런 것들을 좀 느끼면서 하루하루를 살 수 있지 않을까.
네, 음, 네,
왜 아이들은 18년 동안 억눌려서 기뻐하지도 못하고 슬퍼하지도 못하고 복종을 강요당하면서 살아야 되냐고.
음, 네, 음,
그건 아니지 않냐. 그걸 좀 부모들이, 어른들이, 교사들이 좀 정말 자기 것으로 좀 받아들이고 그런 행동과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아.
네, 네. 그런 거를 교회에서 사실은 제일 중요하게 가르쳐야 되는데, 그 아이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 생각이 나는데, 제가 영유아부 할 때였는데 그 영유아부의 한 아이의 엄마가 그 누나 유치부에 있는 누나가 이제 있었어요.
음.
그래서 같이 끝나면은 그 남동생이랑 이제 누나를 끝나고 애기 간식 먹고 할 때 엄마가 어느 날 저한테 우리 그 딸이 비만이기 때문에 음식을 조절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.
어.
뭘 못 먹게 하는 거예요.
음, 음,
뭐 그래서 제가 이제 근데 자꾸 뭘 먹으려고 해서 걱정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이게 진짜 아이의 건강에 심각할 만큼 비만인지 아닌지도 알아봐야 되고 병원에 가서 그다음에 또 그 친구가 그 딸이 그런 엄마의 그런 걱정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물어봐야 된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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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본인이 이거를 엄마가 딱 정해가지고 넌 비만이야.
음, 음, 음,
애긴데 <laughs> 6, 7살짜리인데 제가 보기엔 그렇게 비만이 아니었거든요.
어,
그냥 통통한 정도였는데 그래서 엄마한테 제가 얘기 두 가지 얘기했거든요.
음, 음,
그 친구한테 엄마가 그렇게 해서 못 먹게 하고 먹을 거를 엄마가 이렇게 제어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지, 자기가 또 진짜 뚱뚱하다고 생각하는지 물어봐 보고 또 병원에 가서 진짜 이게 필요한 조치인지를 알아봐라.
음,
근데 정말로 병원에 가서 물어봤더라고요. 근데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었다는 걸 하면서 또 저한테 또 하은이한테도 물어봤을 때도 아 그게 싫었다 뭐 힘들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을 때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엄마들이 좋게 해준다고 잘해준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자기가 잘못 아이를 통제하고 있고 애한테 벌써 얘는 비만의 애라는 거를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제가 와 사람들이 저렇게 하는구나 그 엄마들이 그래서 먹을 거를 통제하고 그런 스스로 막 강박에 빠져가지고 그런 것도 사실은 또 문제가 좀 컸다고 생각해요.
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그렇게 말을 했는데 집에서는 또 뭐 너 비만이다, 너 살쪘으니까 이거는 먹으면 안 되고 저건 계속 또 그런 이야기 할 거 아니야.
스트레스를 주고 예.
스트레스를 또 충분히 그걸 상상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때만 그 말 한 건 아닐 수도 있거든. 또 뭐 어떤 경우에는 아, 우리 애는 비만이라서요 이러면서 또 뭐 아이 옆에다 두고 또 다른 사람한테 그럴 때 이 아이가 느끼는 그 아이가 그 받아야 되는 어떤 그런 수치심, 그 일종의 모멸감, 그렇잖아. 그게 뭐 부모라고 다 그렇게 막 그냥 뭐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나는 당연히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이제 이게 잘못된 생각인데 그런 생각을 좀, 아, 이게 내가 아이라면, 내가 지금 이 사람이라면 내 마음이 어떨까, 좀 이걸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. 이게 내 딸이고 내 아들이기 전에 그냥 내가 길거리에서 처음 만난 사람이다. 근데 이게 성인, 나하고 똑같은 성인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아이들을 성인 대하듯이 대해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처음 만난 성인한테 내가 그렇잖아. 응? 갑자기 무슨 애가 생각이 안 나는데 이제 뭐 어른들이 보통 아이들한테는 야, 너 걸음 똑바로 걸어야지. 뭐 자기하고 아는 사람도 아니야. 길거리 가면서 너 그거 거기 그렇게 하면 되냐? 뭐 이렇게 말을 쉽게 하는데 만약에 똑같이 모르는 성인한테 그렇게 걸으면 안 되지. 뭐 이렇게 말을 쉽게 못 하잖아. 길거리 가면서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 이런 말 못 하잖아.
네.
성인들한테는 못 하는 걸 이제 아직 산 연수가 작은 사람들한테는 거침없이 하는 거, 이게 벌써 이제 차별이야.
네, 네,
그러니까 나이를 차별로 이제
음, 음,
나이가 작은 것을 차별하는 거지, 이제. 그런 부분을 조금 좀 더 민감하게 생각하고,
음,
혹시라도, 이 사람이 이 말을 들으면 마음이 어떨까? 이걸 좀 생각을 하면서 대하고 하면은 존중하는, 그러니까 그렇게 존중해주면 이 사람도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법을 스스로 배우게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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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내가 대우를 받았으니까 나도 다른 사람을 그렇게 대우할 거고, 내가 이렇게 대우를 받고 자람으로써 나는 또 상식이 있고 건강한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기의 힘이 있는 사람으로 이제 자라나는 거니까, 이게 우리 어른들이 공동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사람을 대하는, 특히 이제 나이를 차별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이제 그런 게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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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네, 음, 네.
그런 걸 좀 이걸 글을 읽으면서 생각이 많이 드네. 다시 한번 읽고 끝낼게요. 서랍을 치우다가 서랍을 치우다가 구석에 박혀있는 작은 메모지에 이렇게 쓰여 있었다. 젊은 엄마와 여자아이 4세 정도가 전철에서 내 옆에 앉았다. 아이의 손에 크림이 위에 놓인 아이스크림이 들려 있었다. 아이가 그것을 혼자 먹으려 하자 엄마가 말했다. 내가 먹여준다고 했지? 왜 그렇게 말을 안 듣니? 다음엔 안 데리고 나온다. 이 메모를 남길 때 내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고 속상했을지 알 것 같다. 아동학대는 범죄이다. 공공장소에서 어린 한 사람이 느꼈을 수치심과 불안과 두려움이 나의 두려움과 나의 수치로 그대로 느껴져 이 글을 쓰는 지금도 느껴지면서 한 어린 사람의 삶에 존중과 자유가 있기를 간절히 빈다. 감사합니다.